우리 다 같이 함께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수요 온라인 예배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다 같이 함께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드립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아모스서 일 장 십일 절부터 이 장 사, 아, 삼 절까지 말씀 함께 나눕니다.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에돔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칼로 그의 형제를 쫓아가며 긍휼을 버리며 항상 맹렬히 화를 내며 분을 끝없이 품었음이라. 내가 데만에 불을 보내리니 보스라의 궁궐들을 사르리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암몬 자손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어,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들이 자기 지경을 넓히고자 하여 길르앗의 아이벤 여인의 배를 갈랐음이니라. 내가 랍바성에 불을 놓아 그 궁궐들을 사르되 전쟁의 날의 외침과 회오리 바람의 어, 날의 폭풍으로 할 것이며 그들의 왕은 그 지도자들과 함께 사로잡혀 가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모압의 서너 가지 죄로 말미암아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죄를 만들었음이라. 내가 모압에 불을 내리니, 불을 보내리니 그리옷 궁궐들을 사르리라. 모압이 요란함과 외침과 나팔 소리 중에서 죽을 것이라. 내가 그 중에서 재판장을 멸하며 지도자들을 그와 함께 죽이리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계속해서 아모스서를 함께 나누고 있고요. 어, 열국 심판과 관련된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를 계속해서 나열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세 번째 시간으로 어, 에돔 족속과 암몬 족속 그리고 모압 족속의 심판에 대한 메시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에돔과 관련된 심판 메시지거든요. 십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데요. 에돔이라는 나라는 유다 남쪽에 위치한 나라고 민족입니다. 이제 이스라엘과는 형제 국가라 할 수 있는데요. 왜냐하면 에돔이라는 족속은 그 야곱과 에서에서의 그 에서의 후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야곱이 이스라엘의 이제 어, 이스라엘이 야곱의 후손이라고 한다면 이제 에돔은 에서의 후손이라고 할 수 있어서 그래서 어, 에돔과 이스라엘은 형제 국가다. 엄밀히 따지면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역사 속에서는 굉장히 어떤 싸움을 많이 하는, 그리고 이스라엘과 유다를 굉장히 많이 괴롭혔던 나라 중에 하나가 바로 에돔입니다. 이 에돔 어, 족속은 굉장히 호전적이라 그래요. 그리고 호전적이고 붉은 피부색들을 띠고 있는, 그리고 사냥을 즐겨하는 굉장히 그런 어, 민족 중에 하나인데, 이러한 에돔이 하나님께 심판받는 이유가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십일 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칼로 그의 형제를 쫓아가며 긍휼을 버리며 항상 맹렬히 화를 내며 분을 품어, 어, 끝없이 품었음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아마도 이 보도는 어, 오백팔십육 년에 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이제 멸망을 당할 때에, 이제 멸망만 당한 게 아니라 대부분 이제 어, 시민들이, 국민들이 바벨론에 포로로 잡혀가지 않습니까? 그 포로로 잡혀갔을 때에 이제 유다에게, 유다 본국에는 남아있는 백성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힘없고 이제는 그리고 여자와 아이들만 남아있는 그 상황에서 그 틈을 타서 에돔이 유다를 공격해오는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그 황폐한 유다 땅에 가서 어, 여자들과 아이들을 무참히 살해할 뿐만 아니라 그리고 그 남은 그 희망마저도 완전히 꺾어버리는 그러한 아주 잔혹한 일들을 행했던 역사적 사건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어, 아무리 유다가 하나님께 심판받는 그러한 살, 아, 상황이라 할지라도 힘없고 고통당하는 유다 땅에 들어가 참혹하게 그들을 살해하고 그리고 어, 음, 죄를 짓는 그러한 모습들은 하나님께서는 결코 좌시하지 아니하시고 용서하지 않는 죄로서 어, 하나님께서 벌을 내리시겠다라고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말에 그 상처에 소금을 뿌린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고통당하는 자들을 무자비하게 그들을 위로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냥 내버려둬도 되는데 어, 그들에게 그 상처받은 그들의 피부에 소금을 갖다 확 뿌리는 어떤 잔혹한 행위들, 그래서 정말 희망조차 꺾어버리는 그러한 잔혹한 행위들은 하나님께서 너무너무 싫어하시는 행동 중에 하나라 할 수 있다. 이 에돔이라는 나라가 바로 유다를 향해서 그런 참혹한 행위들을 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십삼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암몬에 관련된 말씀입니다. 암몬은 이제 그 요단 동편에 있어요. 요단강이 이렇게 흐르고 있으면 이스라엘에 북에서 남으로 흐르고 있잖아요. 그러면 그 동편에 위치한 민족입니다. 그리고 모압 족속이 있으면 그 모압 족속의 그 북쪽에 위치한 그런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암몬은 그 아브라함의 조카 롯, 그 롯이 소돔과 고모라에서 살 때에 그 소돔과 고모라가 심판을 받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롯과 롯의 가족들이 도망칠 때 안타깝게도 롯의 아내가 뒤를 돌아보는 바람에 소금 기둥이 되어버리잖아요. 그래서 가까스로 롯과 그 두 딸이 도망치게 되는데, 근데 이 롯의 두 딸이 굉장히 악한 생각을 하게 되죠. 왜냐하면 여기서 자기들이 죽게 되고 그러면 이제 자기들 후손들이 끊어질까, 대를, 대가 끊어질까 염려 때문에 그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아버지와 몰래 동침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둘째 딸을 통해서 태어난 아이가, 이런 근친상간을 통해서 태어난 아이가 바로 암몬이고, 그 암몬의 기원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맏딸, 첫째 딸을 통해서 태어난 아이가 바로 모압의, 모압 족속의 기원이 된다. 우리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역사적으로 그렇게 말씀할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암몬과 모압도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과는 먼 친척벌 되는 굉장히 가까운 민족이라 할 수 있는데, 역사적으로는 암몬과 모압 또한 이스라엘을 굉장히 많이 괴롭혔던 나라 중에 하나라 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 이제 길르앗 지역과 관련돼서 본문을 말씀하고 있거든요. 십삼 절을 보시면 이는 그들이 자기 지경을 넓히고자 하여 길르앗의 아이벤 여인의 배를 갈랐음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길르앗 지역은 지난번에도 나왔던 것 같은데 이스라엘의 북쪽에 위치한 그 경계선, 영토의 경계선에 위치한 그런 나라, 그런 지역이에요. 그러니까 끊임없이 외세의 침입을 받았던 그런 지역 중에 하나였거든요. 근데 이 암몬 족속이 자신의 그 영토를 넓히기 위해서 길르앗을 끊임없이 쳐들어왔는데, 근데 쳐들어올 당시에 어, 그들이 행했던 악한 짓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 임신한 여인의 배를 갈라서 그 안에 있는 아이마저도, 아직 태어나지도 않은 그 아이마저도 살해하는 아주 비인륜적이고 끔찍한 행위들을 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 우리 역사적으로 과거에는 이제 그 분란의 씨앗을 제거한다고 임신한 그 아이를 배를 갈라서, 임신한 여인의 배를 갈라서 아이까지도 죽이는 그런 끔찍한 일들을 벌였거든요. 그러니까 아마도 이 암몬 족속도 그 분란, 반란의 씨앗을 제거한다고 길르앗 지역에 들어가서 임신한 여인의 배까지도 가르는 끔찍한 행동을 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잔혹한 행위를 하나님께서는 결코 좌시하지 아니하시고 방관하지 아니하신다는 것이요. 그러니까 암몬 족속이 하나님께 심판받았던 이유는 이런 잔혹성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모압 족속에 대한 심판 메시지가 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등장하고 있거든요. 모압은 암몬과 마찬가지로 롯의 첫째 딸, 근친상간으로 인해서 첫째 딸에게서 태어난 아이가 바로 모압 족속의 기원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동남쪽에 위치하고 에돔하고는 그 북쪽, 에돔 나라보다는 북쪽에 위치한 그러한 민족인데요. 이 나라도 끊임없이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나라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요, 이스라엘과 관련된 범죄가 아니고 에돔과 관련된 범죄를 보도하고 있죠. 이 장 일 절을 보시면 이는 어, 내가 그 벌을 돌이키지 아니하리니 이는 그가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재를 만들었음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에돔 왕의 뼈를 불살라 재를 만들었다. 우리 동양적인 사상 가운데에서는 무덤을 파헤치는 행위는 굉장히 모욕적인 행위죠. 그러니까 시체를 훼손하는 행위들은 굉장히 모욕적인 행위고 있어서는 안 되는 반인륜적인 행위로 우리 동양 사상에서는 생각하고 있는데, 아마도 그런 사상이 고대 세계에서는 계속해서 있었나 봐요. 그러니까 어떤 나라가 나라와 나라와 나라와의 전쟁이 있어서 한 나라는 패하게 되고 한 나라는 이기게 되잖아요. 그럼 한 나라가 한 나라를 정복했을 때 가장 먼저 한, 한 행동 중에 하나는 뭐냐면, 첫 번째 행동은 뭐냐면 신전을 파괴하는 거예요. 그 나라가 믿는 종교가, 종교에 그가 있는 그 신전을 파괴하고 그 신전 안에 있는 신상을 훼손하는 행위가 그 나라에 대해서는 제일 큰 모욕적인 행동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그런데 그것보다 더 끔찍하고 모욕적인 행위가 뭐냐면, 대부분 이런 행동들은 안 하죠. 왕의 무덤을 파헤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왕이라는 것은 어떤 한 나라와 한 나라의 어떤 상징이라고 할 수 있잖아요. 근데 그 왕의 무덤을 파헤쳐서 시체를 꺼내서 불을 살라 재를 만드는 행위다. 이 행동들은 그러니까 한 나라를 모욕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나라가 가지고 있는 역사까지도 완전히 모욕해버리는 아주 반인륜적인 행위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죠. 그것이 아무리 이방 나라였던, 심지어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괴롭혔던 에돔이라 할지라도 그 에돔의 왕을 어, 시체를 꺼내어서 불살라서 재를 만드는 그런 끔찍하고 반인륜적인 행위, 하나님께서는 결코 좌시하지 아니하시고 간과하지 않으신다. 그래서 모압이란 나라는 역사 속에서 너희들은 사라질 것이다. 너희들 하나님께서 심판받을 것이다 라는 메시지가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 나라들의 공통적인 메시지는 뭐냐면 반인륜적이고 끔찍한 행위들. 이런 행위들은 어떤 이유를 불문하고 하나님께서는 좌시하지 아니하시고 반드시 심판하실 것이다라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메시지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얼마 전에 가자 지구에 이스라엘이 무차별적인 미사일 폭격을 했던 사건이 있었어요. 왜 그렇게 무차별적인 폭격을 했느냐? 그 이스라엘의 총리가 대내외적으로 굉장히 어려움을 당해서 관심을 돌리기 위해서 가자 지구에 미사일을 쐈다는 거예요. 어떤 이스라엘의 그 아랍과 관련된 그런 전문가가 나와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걸 제가 들었어요. 가자 지구라는 것이 어디냐면 어, 우리 성경에 그 가사라는 지역, 그 블레셋 지역의 한 그 도시국가였던 가사라는 지역이 그 가자 지구입니다. 그러니까 팔레스틴들이, 팔레스틴들이 그동안 역사 속에서 그곳에서 이제 삶의 터전을 이루고 잘 살아왔는데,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흩어졌던 이스라엘 나라가 영국과 미국의 힘을 얻어가지고 자신의 나라를 되찾겠다고 그 살고 있었던 팔레스틴 백성들을 다 내쫓아버린 거예요. 그리고 자기들이 거기다 나라를 세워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에서 살고 있었던 사람들은 어디로 가요? 갈 데가 없잖아요. 그래서 가자 지구에다가 벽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콘크리트로 벽을 만들고 그곳에다가 그 좁은 땅덩어리에다가 모든 팔레스틴인들은 다 거기다 가둬버립니다. 그리고 거기에서 나올, 나올 수도 없고 나오려면 통행증이 있어야지만 나올 수 있는. 근데 이스라엘이 정치적으로 외교적으로 좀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 발생이 되잖아요. 그 아니면 무슨 예를 들어서 폭탄 테러가 나타나거나 이러잖아요. 그러면 그 팔레스틴 원주민들을 가자지구에다 가둬놨잖아요. 못 나오잖아요. 거기에다 가둬놓고서 미사일을 무차별적으로 폭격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 사람들은 어디도 갈 데도 없이 도망갈 데도 없고 거기에서 그냥 미사일 맞고 죽을 수밖에 없는 이런 끔찍한 행동들을 한 거예요. 이스라엘이 이십 세기에 나치에 의해서 육백만이나 학살당하는 끔찍한 일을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역사적인 그런 경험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들 백성, 자기들 민족들도 다른 민족을 향해서 똑같이 이런 반인륜적인 행위들을 하는 거, 제가 볼 때 하나님께서 결코 좌시하지 아니하시고 결코 하나님께서는 그거 간과하지 아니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심판하시겠다라는 메시지가 오늘 아모스 선지자의 메시지라는 것이죠. 우리가 본 말씀을 통해서 여러 가지 나라적인 이야기들을 좀 했지만 반인륜적이고 패륜적인 이런 행위들을 하나님께서는 결코 좌시하진다는, 좌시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도 우리가 기도로서 우리 이 인류의 역사와 인류의 어떤 상황들을 위해서 기도하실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종들 되시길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에돔과 그리고 암몬과 모압이 하나님께 심판받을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저들의 비인간적이고 반인류적인, 인륜적인 그리고 패륜적인 저들의 행동 때문임을, 행위 때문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습니다. 우리 인류의 역사 가운데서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이런 끔찍한 우리 인간의 욕망과 욕심들과 이 악한 행동들, 하나님께서 결코 좌시하지 아니하심을 말씀을 통해서 깨닫사오니 이런 세상을 바라보면서 우리 또한 마음을 굳게 잡고 기도로서 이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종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